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돋는 데에서부터 해지는 데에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세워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본문은 그냥 찬양시가 아니라 아주 탁월한 찬양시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할렐루야로 시작을 해서 할렐루야로 끝이 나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시편 기자가 너무나 너무나 감격해서 이 찬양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뭐가 그렇게 감격스러웠을까? 오늘 여러분 6절을 보시면 6절에 스스로 낮추사, 스스로 낮추사, 높은 분이 스스로 낮아졌다는 말이죠. 우리가 대통령을 만나고 싶다고 아무 때나 만날 수 있는 게 아니죠. 여러 가지 절차도 거쳐야 되지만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 만나지도 못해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스스로 낮추사. 그 말은 다시 말하면 누구든 만나 주신다는 거죠. 근데 그분이 자신을 낮추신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그게 이제 7절부터의 말씀입니다. 7절부터 보시면 가난한 자를 먼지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세워 세워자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고개 들지 못한 사람들을 고개 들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게 주님이 낮아지신 이유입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갚아주는 거죠. 내 힘으로는 도저히 그 상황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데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의 손을 잡고 그 상황을 빠져나오도록 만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내가 내 스스로 거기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가난이든 질병이든 인간관계든 내가 태어나기를 그렇게 태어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억측스럽게 살 수밖에 없는, 내가 금수저처럼 태어났다면 이렇게 고생 안 했을 텐데, 나도 교양이 있는 사람이었을 텐데 난 살기 위해서 이렇게 억측스러워졌다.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시며, 이게 진짜 가난한 사람이 먼지 구덩이 속에 산다는 말이 아니라 그만큼 천대받았다는 거예요. 그만큼 남들에게 싫은 소리 듣고 참고 살았는데 주님이 이렇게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우셨다. 저는 시골에서 어릴 때 자랐기 때문에 거름더미가 <laughs> 뭔지 잘 알거든요. 정말 키키하고 정말 악취가 나는 그런 곳에 뒹굴고 있는 인생을 하나님이 이렇게 세워주신 거예요. 여기서 우리 하나님의 특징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그분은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거. 너 이거 해, 똑바로 해, 똑바로 안 하면 넌 자를 거야, 이런 식이 아니라 아무 내가 발버둥을 쳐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두 발로 서게 만들어 주시는 게 하나님의 성품이라는 거예요. 그걸 깨달을 줄 알아야 은혜가 뭔지를 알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1절에 찬양하라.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렇게 되어 있지 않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러분, 주님을 찬양하는 것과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건 조금 다릅니다. 주님의 이름이라는 말은 뭘 뜻하냐면 관계를 뜻하죠. 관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이름을 가르쳐줘야 제가 가죠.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셨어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그건 뭐냐면 지금까지는 관계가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이제는 너희와 관계한다는 것을 보여주겠다는 거죠. 또 하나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이미 높아진 사람, 이미 나는 다 높아졌고 나는 다 가졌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이 높이실 수 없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자기가 너무나 비참하고 황폐하고 나는 어쩔 수가 없고 하는 그런 삶에 주님은 찾아와서 변화를 일으키신다는 겁니다. 피터팬이라는 영화를 보면 피터팬은 원래 나이를 먹지 않죠. 그런데 그 영화에서는 피터팬이 이제 나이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중년의 아버지가 된 겁니다. 더 이상 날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어린아이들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나 우리를 좀 도와달라고, 저 나쁜 사람 좀 물리쳐달라고. 근데 피터팬이 그 아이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날지를 못해. 난 지가 너무 오래돼서 이제 나는 법도 잊어버렸어. 근데 아이들이요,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피터팬, 행복한 생각을 하면 날 수 있어. 행복했던 일, 기쁜 일들을 생각해 봐. 그러면 날 수 있어.
나는 비결이 행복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피터팬이요, 행복한 생각을 해봅니다. 내 인생에 가장 기뻤을 때가 언제였을까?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자기 아이가 태어나던 순간에, 근데 너무 피터팬이 행복해했던 그 순간을 떠올리게 돼요. 그러면서 피터팬이 날기 시작한다. 그런 얘기인데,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높아진 자리, 이제는 막 내 마음의 욕심이나 내 모든 생각들이 다 내가 집중이 되어 있고 내가 모든 것이 되어 있고 나는 다 내 생각으로 가득 찬 순간에는 행복은 멀리 있는 거예요. 행복은 느껴지지 않아요. 기쁨이 없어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본문 마지막 절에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자, 임신하지 못하던 여인에게 아이가 생겼어요. 아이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를 통해서 행복해지는 거예요. 한마디로 해피 마더가 되는 거예요. 해피 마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추상적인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아니에요. 잘 들으셔야 돼요. 추상적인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보다 어려운 일이 이 세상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고 하는 로렌스 형제의 아주 소책자가 있습니다. 저도 그 책을 보고 참 많이 감동을 받았는데, 그 로렌스 형제의 잡이 뭐냐면 수도원의 주방에서 일하는 거예요. 근데 주방에서 일을 하는데 하루 24시간 하나님을 생각하며 살기 때문에 이 땅에 있었던 어느 누구보다 영성이 뛰어난 존재다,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에요. 근데 저는 그 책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즐겁지 않으면 어떻게 24시간을 하나님 생각을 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억지로 강요에 의해서 내가 하나님 생각해야지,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지, 하나님만 계실 줄 믿을지어다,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님은 어떻게 24시간을 생각해? 하나님을 만나는 게 너무 좋으니까 하나님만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여기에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현실에 여러분 즐거우세요? 즐겁습니까? 기쁘십니까? 제가 한 가지 참 고마운 게 뭐냐면, 우리 목회협력회와 어떤 어려운 결정을 하고 이렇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이게 저는 한번 해보고 싶은 건데요. 근데 우리 목회협력회원들이요, 그걸 인정하고 받아주세요. 참 어려운 얘기일 때도 있거든요. 그냥 먹기에는 가시가 걸린 것처럼 힘든 일들도 있는데 받아주세요. 그게 난 참, 참 고마워요.
지난주에도 우리 목회협력회와 같이 이렇게 마지막 점검을 했습니다. 플라스틱 의자로 다 교체를 하고 또 묶어야 될 때를 다 묶어놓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그래 같이 이 점심을 같이 먹었어요. Social distancing 하고 이렇게 먹었어요. 그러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데 저는 거기서 뭘 느낀 줄 아세요? 같이 땀 흘리는 게 예배다. 같이 즐거워하는 게 예배다. 그게 영성의 삶이다. 여러분, 우리는 때로 너무 거룩해요. 너무 거룩해요. 죄송합니다. 왜 거룩하다는 걸 그렇게 비아냥거리처럼 거리는 것처럼 목사님 얘기를 합니까? 그러면 제가 죄송한데, 우리는 거룩하다는 걸 자꾸 걸을 때 조심스럽게 걷고 막 거룩하게 얘기를 하고 남을 주의를 주고 남을 가르치는 입장에서고, 그게 굉장한 거룩인 줄 여러분 생각을 해요. 그러나 예수님을 보세요. 예수님은 죄인들과 같이 식사를 하신 분이에요. 식사 자리에서 밥만 먹고 왔다면 어떻게 죄인들하고 식사를 해요? 그들과 웃고 즐겁게 식사를 했으니까 죄인들의 친구가 되신 거죠. 죄인들이 진한 농담도 했을 거 아닙니까? 저 낮은 세상 얘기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그걸 받아주시니까 밥을 먹을 수 있는 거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거룩을 상상하지 마세요, 여러분. 신앙은 즐거운 거예요. 즐거운 거. 오늘 본문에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미가 되게 하셨다. 여러분, 엄마가 즐거워야 자녀들이 행복한 거죠. 아이고, 교회 가는 게 지겹고 힘들고 짜증나고, 그러니까 자식들이 교회 안 나오죠. 그 뭐 말해봐야 뭐합니까? 이곳 미국에 어느 대학 교수에게 아들이 있었는데 이 아들이 공부하기를 그렇게 싫어하는 거예요. 고등학교 졸업도 제대로 못하겠어요. 그래서 어느 날 아버지가 결정을 내리고 아들을 불렀습니다. 얘야, 너 학교 안 다녀도 괜찮아. 네가 다니기 싫으면 다니지 마. 괜찮아. 난 정말 아빠로서 너한테 얘기하는 거야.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 그런데 한 주에 한 번씩 이후로 나하고 영화를 보고 그 영화에 대한 소견을 나눠보자 그랬어요. 그래서 이 아들이요, 진짜로 학교를 자퇴를 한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하고 약속은 있으니까 뭘 했는지 모르겠지만 한 주에 한 번씩 영화를 보는 겁니다. 영화를 보고 서로 얘기를 나누는 거죠. 그리고 1년 반의 세월이 지난 후에 아들이 아빠를 찾아와서 하는 말이, 아빠, 나 다시 학교 갈래.
그리고 공부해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갔는데 영화학과를 들어간 거예요. 영화학. 실화입니다. 실화. 그러니까 이 아버지의 지혜는 뭐냐면 함께 즐길 수 있는 걸 만들었다는 거예요. 함께 즐거움을 공유할 수 있는 걸 찾은 거예요. 만약에 그걸 못하면 그 아버지도 불행하고 자식도 불행한 거죠. 근데 함께 행복할 수 있는 일을 만들었더니 둘 다 행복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겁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즐거운 거지. 즐거운 거. 즐거움을 회복하기 위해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다른 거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그 자리에 주님은 찾아오셔서 내 얼굴이 스마일이 되도록 만들어주신 게 구원의 역사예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좀 더 거룩해야 되고, 좀 더 내가 고귀해야 되고, 좀 더 내가 하나님 앞에 멋있는 모습으로 나가야지, 그런 생각 이전에 주님은 내 마음이 정말 해피하기를 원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가 즐거운 하루가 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게 뭘까요? 그걸 다시 한번 생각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거름더미 속에 있는 먼지 속에 뒹구는 우리의 인생을 행복하게 하시고 회복하게 하시고 즐겁게 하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한 세상을 살면서 짓눌리고 고통스러워하고 답답하고 어쩔 줄 몰라하고 그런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정말 해피하고 기쁘고 감격스럽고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웃을 일이 생기고 웃음을 만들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줄 아는 그런 멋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귀한 은혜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